백 원으로 백억 벌기 프로젝트 진행 중인 백원좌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찍네요. 그동안 비트코인 숏인가 아니면 alt long인가 둘 중에 하나는 잡아야 하는데 아직까지 하나의 포지션에 명확하게 들어갈 답은 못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지켜봤어요. 따로 매매한 것도 없이 관점을 수립하기에도 자신 있는 분석이 아니라서 애매한 영상을 올릴 바에 좀 오랜 시간 관망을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기다렸는데 사실 아직까지도 애매한 것 같아요. 전 영상에서 여기 삼각수렴 진행 상황을 보고 위로든 아래든 방향이 뚫리면 방향대로 포지션 진입하려고 했었는데 이때 하방으로 꽂을 때 하필 제가 또 외출 중에 있었어서 타점을 놓쳤어요. 그래서 큰 하락분을 다 못 먹었고 이대로 alt 불장 없이 시즌 종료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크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왕 타점 놓친 거 지금까지 매매랑 분석에서 실수한 게 뭔지 복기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트레이더로서 갖춰야 할 가장 기본적인 자세는 시장 상황을 유연하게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무리 분석을 잘해도 인간인 이상 백 퍼센트 정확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이 다르게 움직일 때 대처하고 대응하는 자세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제가 이 년 전부터 주장해오던 비트코인 최고점 분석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이만 달러에 정확히 안착하면서 끝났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 후에 엄청난 하락세가 나오면서 alt와 이더, 비트 모두 큰 폭락을 겪었죠. 그렇게 보면 이 년간 제가 계속해서 목소리를 내오던 이 관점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는데 최고점 관점이 맞았다면 객관적으로는 이제 숏을 보는 게 맞죠. 비트코인이 십이만 달러 종료 이후 삼만 달러까지 떨어진다는 게 다음 분석이었으니까. 근데 그럼에도 제가 불장의 미련을 못 버렸던 이유가 비트코인은 이렇게 상승했는데 하물며 이더리움도 이십일 년도 최고점 찍었을 때 가격을 거의 터치했는데 왜 알트코인만 아직 바닥에서 기고 있냐. 이제 얘네들은 하락할 확률보다 어느 한순간 폭등할 일만 남았다. 사이클 순리대로 비트 오르고 이더 오르고 이제 alt 올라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단어 그대로 미련에 가깝습니다. 이 미련으로 인해 저는 제 분석에 타협을 하기 시작했어요. alt 올라가야 할 테니 비트 백이십 케이가 아니라 백사십 케이가 고점일 것이다. 시월이 아니라 십이월까지도 열려있다. 이런 식으로 객관적인 분석에 유예를 주기 시작했죠. 이런 큰 오류를 범해버린 거는 저도 alt 불장을 너무너무 간절히 바라고 있었다는 점이 커요. 결국 이러한 기대심과 미련이 제가 객관적으로 시장을 분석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시야를 잃게 만든 것 같아요. 분석을 맞더라도 전략을 잘못 세웠습니다.
아무쪼록 디센트럴랜드와 페페코인 현물 매수했던 거는 제가 본절로 탈출하면서 시드가 마이너스 되지는 않았지만 현물 보유했던 육 개월이라는 긴 시간과 비트코인 백이십 케이에서 풀숏을 태우려고 했던 이 년치 전략을 모두 놓쳐버리게 되었습니다. 되게 아쉬워요. 그래서 원래 백원좌 챌린지는 이번 연도에 alt 불장이 오면 이십억 정도를 달성하고 그대로 비트의 다섯 배 숏을 쳐서 내년 말까지 백억 달성해서 유튜브 깔끔하게 떠나는 게 제 시나리오였는데 계획이 크게 틀어졌습니다. 뭐 제가 오래 머물수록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아무튼 제가 앞으로 있을 alt 불장을 놓치는 한이 있어도 제가 유튜브 초창기부터 주장해오던 이천이십오 년 시월 비트코인 십이만 달러 최고점으로 시즌 종료된다는 대관점대로 이제 매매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더 이상의 유예를 안 주려고 해요. 현재 십사만, 십오만 달러 가까이 백억 챌린지를 진행했는데 선물에서 사용할 천 달러를 제외하고 전량 출금하겠습니다. 멕시 거래소에서 아예 빼낼게요. 이건 십사만 육천 달러, 약 이억 원 정도는 확정 수익으로 마감 짓고 다시 천천히 복리로 불려나가 보겠습니다. 근래 저한테는 가장 어려운 장이 아니었나 싶어요. 여러분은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급변하는 시장 속에서 너무 큰 이익만 쫓지 마시고 기회를 놓칠지언정 시드를 지켜서 이 시장에서 오래 생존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백원으로 백억 벌기 프로젝트 구백사십일 일째 누적 수익 십사만 칠천이백칠십오 달러로 환율 천사백오십 원 기준 한화로 약 이억 천삼백오십사만 팔천칠백 원이네요. 이억 천삼백오십사만 팔천육백 퍼센트 수익률 달성입니다. 오늘도 청산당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